이번 시간에 우리 기출문제 따라잡기 문제를 같이 한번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 중 엑셀 메뉴 중에 보게 되면 이제 데이터라는 탭이 있고요. 거기 보게 되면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 그 그룹이 있는데 그 그룹을 이용해서 가지고 올 수 없는 파일 형식이 뭐냐라고 물어봅니다. 우리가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로 가지고 올 수 있는 파일 형식이 우리 데이터베이스 파일 가지고 올 수 있죠. 그래서 액세스 파일 가지고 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웹 파일에 있는 것도 가지고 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엑스엠엘 데이터 파일도 가지고 올 수 있고요. 우리가 텍스트 파일도 가지고 올 수 있고 엑셀 파일도 가지고 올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우리 데이터베이스에 작성된 그런 쿼리 같은 거, 쿼리 파일도 우리가 불러올 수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올랩 큐브 파일도 우리가 가져올 수 있어요. 근데 요 엠에스 워드, 문서 작성하는 엠에스 워드 요 파일은 못 가지고 옵니다. 그래서 정답이 사 번이요. 요 문제가 이제 시험 문제로 많이 출제가 되거든요. 출제가 되니까 외부 데이터 가져오기로 가지고 올 수 있는 파일 형식 꼭 기억하고 지나가시기 바랍니다.